포토카드 증정식이 있나요?
포토 타임을 가져볼까요?
네네.
<laughs> 아, 벌써 꺼내셨네요.
<laughs> 네네.
자, 여러분. 네.
네.
어떻게 한번 찍어볼까요?
글쎄요.
사이좋게요.
네?
사이좋게요.
화이트보드요? 사이좋게. 이게 사이 좋아 보이죠? <laughs> 자, A열이래. 자, 이쪽 먼저 볼까요? 네. 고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가운데는 계단이니까 네, 그래도 앞에 보시죠. <laughs>
소품으로 찍어볼까요?
네?
소품으로 찍어볼까요?
소품이 어디죠?
아쉽게도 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와인 있습니다. <laughs> 네. 광고 찍는 것 같아요. 좋아요. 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티켓링크와 저희가 준비한 피처링 이벤트는 아쉽게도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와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세헌 씨가 한 말씀 해주시죠. 또 세헌 씨도 마지막으로.
아, 네.
네, 관객분들께.
뮤지컬 프라테르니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만큼 하루하루 공연 소중하게 잘 생각하면서 책임감 있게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기간 남았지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 많은 사랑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뮤지컬 프라테르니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2주 남았는데 얼마 남지 않은 공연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모든 배우들과 또 모든 스태프들 함께해서 여러분과 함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해가 밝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들어가시는 분들 무사 귀가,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랍니다. 추위에 조심하시고 몸도 마음도 아프지 마십시오. 네, 그러면 이렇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나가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